전국에는 열여덟 곳의 지방법원이 있습니다. 이 가운데 가정법원이 없는 곳은 청주와 전주 등 다섯 곳에 불과한데요. 오늘 청주에서는 가정법원 설립 추진을 위한 도민 토론회가 열렸습니다. 보도에 이자현 기자입니다.
지난 이천팔 년 청주시 산남동으로 이전한 청주지방법원. 각종 민형사 재판부는 물론 지난 이천팔 년엔 대전고등법원의 원외 재판부까지 생겼지만 아직 가정법원은 없습니다.
현재와 같이 지방법원의 한 업무 분야로 일을 담당하도록 해서는 가정법원 본래의 기능을 다할 수가 없는 것이 현실입니다.
때문에 지역 법조계에서는 청주가정법원 유치가 오랜 숙원 사업 중 하나였습니다. 이천이십 년에는 청주가정법원 설치를 위한 법률 개정안이 발의되기도 했지만 이 년 넘게 계류되고 있습니다. 청주가정법원 유치를 위한 도민 토론회에서도 가정법원이 담당하는 사건은 일반 사건과 달리 국가의 후견과 복지 등 전문성을 갖춰야 한다는 의견이 제기됐습니다.
가정법원은 아무래도 이제 보호나 후견 기능이 주된 기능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좀 더 깊이 있는 성찰을 해야 되고, 그렇기 때문에 법관들의 그런 전문성이 좀 더 필요한 분야입니다.
특히 전국 열여덟 개 지방법원 중 청주 등 다섯 곳만 지방법원이 없다며 충북과 가사사건 수가 비슷한 창원과 울산처럼 가정법원을 신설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. 앞서 지난 십이일 충북 변호사회와 시민단체는 국회에서 기자회견을 열고 청주가정법원 설치 법안의 연내 국회 통과를 촉구했습니다. 또 다음 달 십칠일 국회에서 토론회를 열고 청주가정법원을 유치하기 위한 대내외 활동을 이어나갈 예정입니다. 케이비에스 뉴스 이자연입니다.